아, 이태백은 이십 세 태반이 백수다.
네.
아, 정말 아, 자포자기한 듯한 자, 자조적인 유머입니다.
음, 그렇습니다. 뭐 저희들이 그냥 웃고 넘기기에는 조금은 씁쓸한 마음이 있는데요.
네.
그렇지만 여기 당당한 백수 선언을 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자, 이름하여 백수앤더시티 삼총사인데요.
네.
지금부터 그들만의 세계로 들어가 보시죠.
백수의, 백수에 의한, 백수를 위한 세상이 열렸다. 모자란 백수 김진규, 똑똑한 백수 김정환, 엉뚱한 백수 김영준, 유쾌 상쾌 통쾌한 열혈 백수 삼인방 지금 만나러 갑니다. 출근하기 바쁜 시간 아침 아홉 시. 백수들의 단잠을 깨운 핸드폰 알람 소리.
진주야, 일어나. 빨리. 빨리 먼저 씻어.
뒤척이다 일어나 서둘러 씻고 바르고
아, 이 모자가 조금.
요리조리 살피고 이유인즉 백수들만 할 수 있는 일이 있는 날이란다.
예, 오늘은 일하러 가는 날입니다. 돈 벌러 가는 날. 제일 좋아요. 돈, 빨리 가자. 돈.
일주일에 단 하루 백수이기에 백수들만 할 수 있는 일, 그 일은 바로 바로 백수들을 위한 인터넷 방송 백수앤더시티.
웬일인가 싶긴 한데 맞는 말씀이십니다. 예, 요즘 대학가의 취업 박람회가 한창이라죠. 그런데 이 취업 박람회를 통해서 취업의 꿈을 이루는 젊은이들은 그렇게 많지가 않다고 합니다.
처음부터 신입사원을 뽑을 생각도 없는, 예? 회사들이 딱 하니 있으니 어떻게 하라고 우리 보고.
대학가 취업 박람회에 정작 취업은 없고.
이 시대의 모든 백수들을 위한 유쾌 상쾌 통쾌한 방송 백수앤더시티.
그 전문용어로 찌라시라고 그러잖아요. 찌라시. 그렇죠. 짜장면 알지, 찌라시.
거침없는 입담, 뼈있는 풍자, 솔직한 토크로 알만한 사람들은 다
이게 천재입니다. 알지, 찌라시.
개고기 집에서 일당을 십오만 원 준다 그랬어요, 그때.
아는 유명 방송이 됐다고.
이틀 동안 일을 했어요. 이십만 원 받아야 되잖아요. 근데 이 아저씨가 돈 오만 원 주고 나서 개고기 십오만 원치를 주는 거예요.
안 먹는 걸.
안 먹는 거를.
청년 실업 육십만,
아니,
너무 침 나오지 마시고요.
삼백만 백수 시대에 백수에게 겪어야 했던 서러움, 고민들을 유쾌하게 털어놓는 이들의 에너지는
아유.
어, 그 형은 막 아무렇지도 않게.
끊임없이 샘솟는 개그 본능에서 시작된 거란다.
사장님이니까 괜찮다고. 정환 씨는 요리 잘하죠.
네, 중국 사람처럼 생겼기 때문에 중국 요리 잘하는 것 같고.
야, 감독님 잠깐만 끊고 갈게요. 야, 너 나와봐.
아니, 왜, 왜? 아유, 오늘 한 번밖에 안 했잖아요.
방송 내내 웃음이 끊이질 않고.
죽을 때까지 올리는 거야, 죽을 때까지 아주 사람.
동아방송대학 방송극작과 선후배인 세 사람, 개그맨 지망생이기도 한 이들이 청취자들에게 웃음을 주기 위해 시작한 별난 상황, 이색 퍼포먼스들은 인터넷을 통해 연일 화제를 낳기도 했다.
우리 백수 여러분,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최선을 다해야겠지만 절대 우리에게 마지막은 없다는 거.
파이팅입니다.
아, 파이팅!
하나, 둘, 셋!
언제나 끝인사는 백수 만세 삼창과 파이팅이다.
아, 만세!
그러니까 백수들을 취업을 시켜주는 뭐 구제하든 하자는 그런 방송이 아니잖아요. 아니고 그냥 백수들이 말하는 백수 이야기거든요. 근데 이 방송 시작한 다음부터는 더 노력하게 되는 것 같아요. 뭐랄까 책임감도 많이 느끼고 이제는 반응이 좋다 보니까 또 책임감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당찬 백수들의 일상은 지금부터가 시작이다. 신촌의 한 소극장 앞, 정환 씨는 지나가는 행인들을 붙잡고 공연 홍보에 한창이다.
공연 보러 가세요.
시끄러운 음악에 맞춰 손짓 발짓 불러보고 매달려도 보지만 아유, 쉽지 않은 일.
잘 안 받죠. 받으시는 분도 있고 안 받으시는 분도 있는데 반반이에요, 반반.
몇몇 개그맨들과 시작한 코믹 연극, 작은 역이라도 무대에서 개그를 할 수 있다는 기쁨이 있기에 오늘도 행인들에게 말을 건네본다. 늦은 밤, 정환 씨는 깜깜한 밤이 됐어야 저녁 식탁에 앉았다.
오신, 오신다 그래서
원래요, 이렇게, 이렇게 두 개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콩장하고 김치하고 두 개 있거든요.
네가 온다 그러면 엄마가
오랜만에 가져보는 어머니와의 저녁 시간. 하루 종일 밥은 제대로 먹었는지 안쓰러운 마음에 늦은 밤 진수성찬 내오시는 건 대한민국 모든 어머니들이 같은 마음일 터.
오랜만에 아드님이랑 같이 하시는데 어떠세요?
아, 좋지요. <laughs> 제가요, 식구같이 내 아빠도 밥 같이 먹는 게 소원인데 안 먹어요. 집에서 먹는 날이 없어요. 밥도 조금 먹어서 굶고 다니다가 양이 다 줄어는 것 같아.
자신의 속앓이보다 힘들어할 아들이 더 걱정이다.
뭐든지 하면 열심히 하는 걸 제가 알아요. 근데 이제 엄마나 아빠나 많이 참아주지 못하고 기다려주지 못해서 지가 많은 스트레스 받는 것도 아는데, 음, 정한아 잘할 줄 믿는다. 화이팅!
공부하듯 티비 앞에 앉은 두 사람. 유명 개그 프로그램을 보는 듯한데 여느 학생들 고시 준비하듯 그 표정이 진지하다.
붙었어요, 개그 저희 공채를. 안 웃기다 그랬더니
하나하나 분석하며 모니터하는 영준.
정말 거짓말이 아니라요. 뭐 무슨 질투 이런 건 뭐 한 개도 없어요. 정말 좋죠. 그냥 어차피 다 만날 사람이라 생각을 해요. 정말로. 다 방송국에 언젠가 개그맨 꿈을 버리지만 않으면은
네.
끝났어? 어, 그럼 지금 올 거야? 그럼 어디로 갈까요? 형 편한 대로 하면 돼. 우리 가, 여기서 가면 돼, 우리가.
어렵사리 통화가 된 누군가를 만나러 가는 길. 대학 선배이자 친한 형인 그 까이꼬 대충의 장동민. 최고의 주가를 달리고 있는 유세윤도 합석했다. 이제는 유명 개그맨이 된 그들.
빌려줄 돈을 계산 안 해놓는단 말이야.
가끔씩 지쳐있을 때마다 찾아와 위로와 힘을 주고 가는 든든한 친구이자 연예인 선배들이다.
오만 원 빌려달라고 하면.
입담 좋은 네 사람이 모이자 웃음이 끊이질 않는다. 개그맨의 꿈을 안고 공채 시험을 준비하던 백수 시절, 그 막막했던 시간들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그들.
어, 영화라면 재밌을 것 같아.
이미 유명 개그맨이 된 친구와 선배, 힘든 고비를 넘어 정상에 선 그들이 부럽기만 하다.
근데 더 웃긴 것도 있잖아. 이제 영화니 여기는 버티기 싸움이야. 버티기. 견디기 싸움이야. 응? 그냥 뭐 응? 그냥 포기 안 하고 계속하면 되는데 음. 혼자만의 인생이야. 여- 여기는 누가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 응?
웃음 뒤에 진지함이 오고 갔다. 좋은 자극제가 되어주는 친구들 덕에 오늘도 마음을 다잡아본다.
참, 그리고 저 친구들 만나면 좋은 게 조언을 해주는데 정말 솔직하게 해줘요. 야, 그럴 거면 그만둬. 하지 말어. 막, 너 그따위 정신 상태로 안 돼. 이렇게 한번, 어, 혼나고 나면은 친구지만, 어, 그렇구나. 저 심하겠구나. 막 이런 생각 들죠. 오늘도 그런 말들 나눴고 너무 좋네요.
각자의 꿈을 이루는 그날까지 끝까지 포기하지 않을 이름 백수. 내일의 더 큰 날개짓을 위해 오늘을 준비하는 아름다운 그 이름. 꿈을 향해 고된 발걸음을 내딛는 이 시대의 모든 백수들을 응원합니다.